햄버거는 역시 맘스터치. 양상추, 양파, 양파, 양상추, 양파, 양파.
폴더버거 두 가지잖아요.
네네.
네, 두 가지 다 주시겠어요?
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방 준비했습니다. 오늘 출시한 따끈따끈한 롯데리아의 폴더버거. 버거를 접는다고 하면서 어그로를 끌었었는데 이미 인터넷상에서는 버거 사업을 접는다기보다는 접어서 먹는 그런 버거일 거라고 추측을 하고 있었죠. 그래서 이따가는 또 복권도 한번 끌고 보겠습니다. 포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되게 옛날틱한 것 같은데 되게 납작합니다. 네, 납작해요. 폴더버거 언박싱. 안에서 약간 눌렀네요. 내용물이 살짝 빠져나와서. 비주얼은 피자 느낌이에요. 빵 부분도 피자 도우 느낌이고, 피자 도우를 그 밑에 바닥으로 보면 이렇게 약간 구멍이 뚫린 듯한 형태. 근데 이거 보면서 그 생각도 했어요. 마치 옛날 크림빵, 그 빵의 비주얼과도 되게 닮았다. 비프와 치킨 두 종류 있는데요. 이게 치킨 같은 것처럼 보이는데 고기겠죠? 고기는 맞는데 치킨 맛인데? 설마 다른 게, 핫치킨 체크돼 있어서 얘가 비프려니 했는데 좀 더 먹어봐야 되겠습니다. 비주얼이 얘가 핫비프인데, 핫치킨인데. 퇴근길에 사왔는데 테이크아웃을 해왔는데 자전거 타고 퇴근하는데 약간 한 30분가량 걸렸어요. 그래서 좀 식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. 확실히 매콤한 게 핫치킨 맞는 것 같은데, 두 입 먹은 지금 평은요, 피자입니다. 치즈 소스만 올린 피자 느낌. 빵은 피자보다 좀 더 퍽퍽한 느낌. 피자 테두리 그걸로 만든 느낌이에요. 확실히 그냥 일반 피자보다는 도우가 빵이 두꺼운 편인 거죠. 양파, 양상추 소스 있고요. 기존 햄버거의 틀을 깨긴 했습니다. 기존의 햄버거라면 한 장의 패티가 필수인데 이렇게만 보면 편의점 싸구려 햄버거 같은 느낌도 드는데 확실히 빵이 마냥 부드럽거나 하진 않아요. 그래서 콜라가 없었다면 굉장히 먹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
토핑이라 해야 할지 안에 내용물이 없는 겉부분 빵만 먹는 거 굉장히 힘들게 먹는 거 보이시죠? <clears throat> 고기는 근데 거의 안 씹히는 것 같습니다. 뭔가 고기스러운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소스에 약간 묻혀버린. 두 번째 폴더버거 오픈. 에? 이 아저씨들 잘못 준 거 아닌가 진짜? 전혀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 이 비주얼은 좀 그렇다 맞죠? 양상추와 양파, 양상추, 양파, 양파, 치즈, 소스와 함께 슬라이스 치즈가 들어있습니다. 아무래도 진짜 피자 느낌을 좀 흉내내려고 했던 것 같은데 따끈할 때 먹었다면 좀 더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름의 어그로 끄면서 런칭한 버거인데 왠지 인기 못 얻을 것 같습니다. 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픈. 빵 제일 안쪽에만 그 매콤한 소스 같은 게 좀 있고요. 고기처럼 보이는 게 굉장히 드뭅니다. 가운데 여기 있는 튜브 같은 녀석, 볶음밥에 들어있는 햄 작은 조각 같은 느낌? 얘가 고기 같은데 고기 맞아요. 방금 먹은 거 말고는 또 그 고기가 안 보여요. 야채 파묻혔는지 모르겠는데 차라리 지금 이거 7,500원짜리 두 개면 동네 피자집에서 피자 시켜 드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배달하면은 따끈따끈하기도 하고 따끈따끈하면 또 다를 수는 있는데 치즈가 좀 많이 굳어서 먹기도 굉장히 힘들고 빵도 좀 두꺼운 편이고 빵이 되게 좀 퍼석한 느낌이에요. 부드럽지가 않아요. 그래서 피자보다도 못하다. 고기 큐브 여기 한 개 있고요. 그리고 여기 한 개 있고요. 일반 햄버거 산장에 패티로 되어 있는 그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
일반적인 햄버거 30분 정도 지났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먹기 힘들어지지는 않을 텐데 바로 먹지 못한 제 과실도 있긴 하지만 3, 40분 만에 이렇게까지 될 정도라면 비추합니다. 맛 자체가 없는 건 아닙니다. 먹다 보면 괜찮긴 한데 마냥 추천할 만하지도 않고 그냥 호기심에 먹는다 하더라도 약간 식은 피자 느낌? 게다가 도우는 빵은 그 테두리로만 이루어진 느낌? 피자 먹다 보면 테두리는 안 드시고 꼭 남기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런 분들이라면 정말 먹기 힘들 것 같습니다. 빵을 보더라도 막 갈라져 있잖아요. 그만큼 약간 퍽퍽함이 느껴지는 약간 러스크 느낌도 나요. 햄버거는 역시 맘스터치. 실수로 똑같은 걸 주신 게 아니라면 두 개 맛 차이는 별로 못 느끼겠고요. 모양에 있어서는 참신해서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긴 한데 맛에 있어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이걸 롯데리아 간부께서 승인을 하셨다니 그분의 생각이라나요? 아까 받았던 이 복권 두 개 긁어보겠습니다. 경품인데 돈 내고 쓰는 경품이 있나요? 하나는 8등 보이십니까? 소프트콘 300원, 하나는 또 7등 콜라 레귤러 500원. 이 뭡니까 이거? 경품을 돈 내고 아무리 싸게라도 이거 쓰러 다시 버거를 먹으러 갈 것 같진 않습니다. 이거는 그냥 내일 직장 동료분에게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원래 계획은 핫도그 4개 다 먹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힘들 것 같아요. 폴더버거 드시지 마세요. 끝.